어, 아이들 춤을 가르치고 내가 했던 전공 이런 걸 가르치는 건 처음인데 되게 선생님 이러면서 잘 따라와주고.
따뜻하게 대해주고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좀 더 저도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친구들의 눈높이에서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초등학생이라면 어떻게 설명을 들어야 바로 딱 한 번에 이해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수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
통해서 좀 케이팝 댄스에 조금 더 어, 적극적으로.
케이팝에 관심을 더 많이 가지고 지금처럼 꾸준한 관심과 어, 춤에 대한 그런 열정을 가지고 커갔으면 좋겠는 그런 작은 <laughs> 바람이 있습니다.
여러 가지 많은 것을 저희도 배우고 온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멘토링 프로그램 하면서 저희도 많이 성장을 하는 느낌입니다.
Another, I remember you and I been together, loving the moment, all disappear.
좀 이런 거에 재능이 있구나 알게 됐어요. 쉽게 현대무용 섞어가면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
Together, loving the moment.